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대부분이 허가가 납니다. 계획관리지역 206평이고요. 도로변 국유지 약 60평을 더 사용하여 총 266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터가 네모 반듯하고 국유지 사용으로 사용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밀양 IC에서 5분 거리이고 산외면 엄광리 전원주택 많은 동네로 가는 길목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물류창고, 공장, 도로변이라 전시장 등의 용도나 음식점, 커피숍, 전원주택 등 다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밀양부동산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부지 옆으로 도로를 이렇게 잘 접하고 있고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의 경계는 터가 네모 반듯합니다. 지금 제가 표시를 해보겠는데요. 네, 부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터가 네모 반듯하고 지금 2차선 도로를 이렇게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206평입니다. 206평인데 지금 이거 보시면은 한 이 정도? 이 부분이 그 국유지인데요. 네, 면적은 한 60평 가량 되고 1년에 사용료 60만원을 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토지는 206평이고 국유지 약 60평을 1년에 60만원 정도 주고 사용하고 있고요. 총부지 사용 면적은 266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대부분이 허가가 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물류창고나 공장이나 아니면 도로변이라서 전시장 등의 용도나 음식점, 커피숍, 전원주택지 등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위치는 밀양 IC에서 5분 거리이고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이 도로로 쭉 들어가면은 전원주택이 많은 산외면 엄광리라는 동네로 들어가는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이고 터가 네모 반듯하고 국유지 사용으로 사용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네, 제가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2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하는 토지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206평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206평이고 도로변 국유지를 약 60평가량 더 사용해서 총 사용 면적은 266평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206평이고 도로변 국유지를 약 60평 정도 더 사용해서 총 사용 면적은 266평입니다. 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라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대부분이 허가가 납니다. 그리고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터가 네모 반듯하고 국유지 사용으로 사용가치가 아주 높은 땅입니다. 네, 밀양 IC에서는 한 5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산외면 은광리 전원주택 많은 동네로 가는 길목이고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네, 물류창고, 공장, 그리고 도로변이라 전시장 등의 용도나 음식점, 커피숍, 전원주택 등 여러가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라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대부분이 허가가 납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밀양 IC에서 5분 거리입니다. 도로에서 아주 접근성이 좋고 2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206평이고 도로변 국유지를 약 60평가량 더 사용하고 있고요. 총 사용 면적은 266평입니다. 그리고 도로변 국유지는 1년에 60만원 사용료를 내고 있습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